함수에 대해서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하자. Fx와 gx 역함수가 만나는 점의 x좌표 a 찾고 역함수의 정적분을 풀으라고 했네요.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린다기보다는 fx를 그린 후에 x축과 y축 환경을 바꿔버리면 그 그래프를 gx로 해석할 수 있겠죠? 자, 3차 함수인데 역함수가 존재한다면 이렇게 증가 감소 나타나는 극값 있는 거 안 돼요. 단순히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해야 되는데 최고차 계수가 플러스니까 이렇게 단순히 증가만 하는 그래프죠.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1대1 대응이어야 되니까요. 자, 그럼 이런 단순히 증가하는 그래프는 끝끝만 찾아서 잘 연결하면 그래프가 완성이 되는 거죠. 시작, 적분 구간의 시작이 A고 끝이 17이니까 우선 fx랑 gx가 만나는 점의 x좌표부터 찾을게요. Fx랑 gx는 역함수는 y는 x 대칭이니까 자, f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면 gx 그래프는 y는 x 대칭시켜서 이렇게 그리잖아요. 그럼 교점이 어디 생기나요? Y는 x 위에 생기게 되겠죠. 생긴다면. 교점을 구할 때는 두 개의 방정식을 연립해서 푸는데 gx랑 연립할 수 없으니까 y는 x랑 연립하는 거예요. 이렇게 y는 x와의 교점을 찾으면 됩니다. 연립해서 풀읍시다. 플러스 x 마이너스 4는 하고 x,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는 0. 이런 3차 방정식은 인수정리로 풀죠. 뭐 대입하면 0 될까? X에 2를 대입해보니까 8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는 0에서 이제 2가 근이네요. 또 다른 교점이 생기는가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몫을 알아봐야겠죠. x-2 하고 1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4 조립제법으로 몫을 찾아요. 1, 2, 1, 2, 2, 4. 2차식의 판별식을 보니까 인수분해 안 되는 스타일이라서 1 마이너스 8 음수죠. 더 이상의 교점 실근은 없네요. 그러면 교점 A는 2다. 자, 2에서 17까지라는데 그거는 gx의 x가 17이라는 거잖아요. G가 x좌표가 17일 때 뭐냐? 요걸 알아야 되는데 왜냐면 fx 그리려고 그러면 이게 뭐 콤마 17이냐 이렇게 바뀌겠죠. xy 뒤바뀐 거니까 역함수의 x좌표는 f한테는 y다. 그럼 y가 17일 때의 점. 자, 우리는 두 점 찾고 있는 겁니다. y는 x랑 만나는 이 a는 당연히 2,2. y는 x 위에 있으니까 요거는 y좌표 17인지 알겠는데 요거 x좌표 몰라가지고 찾아야 되는 거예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라는 fx가 17일 때 찾자. 3차 방정식의 근은 뭐 대입하면 0 되나? X에 3을 대입해보면 27 마이너스 9 플러스 3 마이너스 21은 0이라서 마이너스 30 플러스 30 0 되죠. 요것도 자, 하나밖에 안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증가하기 때문에 17 나오는 점이 또 나오지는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3 나오면 그만 더 찾을 필요는 없어요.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2,2 지나고 3,17 지나요. 2, 이게 17이 너무 기니까 그냥 살짝 납작하게 그릴게요. 2,2, 3,17. 자, 이 두 점을 연결만 하면은 돼요. 역함수 존재하는 그림은 단순히 증가만 하니까요. 그러니까 뭐 그냥 요렇게 연결을 할게요. 근데 이거 x고 y면 fx지만 x축, y축을 바꿔서 여기가 y고 x면 얘가 gx 그림이 되는 거죠. 그러면 2에서 17까지, integral 2에서 17까지 gx dx 값은 여기 2에서 17까지 gx dx는 바로 이 노란색 부분입니다. 즉 이렇게 세로 줄 더한 거죠. 근데 이 노란색 부분을 알아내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적분할 수 있는 건 fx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직사각형 넓이에서 즉 3 곱하기 17에서 요 정사각형 2 곱하기 2 빼버리고 정적분 2에서 3까지 다시 이제 이거를 여기 x축으로 보면은 fx가 되는 거죠. 2에서 3까지 fx dx를 또 빼줘야 돼요.
자, 왜 gx만 하냐고요? 그래프가 fx, gx 심플한 이거밖에 모르니까 정적분을 두 개로 분리해서 보자고요. 2에서 17까지 gx, dx하고 정적분은 덧셈이나 뺄셈의 분배가 되니까 따로 이제 마이너스 1, 이건 따로 계산해주죠. 마이너스 1은 따로 해봅시다. 2에서 17까지 마이너스 1 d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7 플러스 2, 마이너스 15. 자, 2에서 3까지 fx dx만 계산해주면 되겠죠? 4분의 1 x 4제곱, 3분의 1 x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 x 제곱 마이너스 4x. 아우. 자, 81 마이너스 16. 이렇게 계수 같은 것끼리 계산해도 되죠. 3의 세제곱 마이너스 8, 9 마이너스 4, 3 마이너스 2. 와우. 통분해서 계산해주면 이 값이 12분의 101이 나오고요. 자, 그러면은 51에서 이제 4를 빼니까 47 마이너스 12분의 101. 자, 그러면은 요 값은 마이너스 15까지 계산을 해야 되니까 나중에 47 마이너스 12분의 101에 15를 빼야 돼요. 이것도 통분해서 계산해 주게 되면은 283이 나옵니다. 자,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거는 이 fx와 gx가 만나는 점의 x좌표는 y는 x와의 교점으로 찾는다는 것. 그리고 이 gx 역함수에서의 x좌표는 fx 입장에서는 y다. 그래서 fx의 2,2, 3,17 두 점 알아내면 역함수 존재하는 그림이니까 단순하게 이렇게 이어지게 그리면 돼요. x하고 y 좌표를 바꿔주면은 gx 그래프가 됩니다.